자, 4번. 4번에서는 enrich에서 es를 붙여줘야 돼요. 자, 여기는 동명사 주어로 시작을 한 거고요. 자, engaging in cultural event. 자, 그래서 이 문화적인 이벤트에 참여하는 것은 여기는 그러면 not only but also가 들어가는 구문이 되면서 동사 자리가 됐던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이해를 풍성하게 할 뿐만 아니라 뭐에 대한 of heritage, 문화에 대한 우리의 이해. 자, 그러면서 여기는 for us to preserve it. 의미상 주어 나오면서 여기는 목적의 용법으로 사용된 거야. 우리가 그것을 보존하기 위해, 보존하기 위한 문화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풍성하게 할 뿐만 아니라 자, sense of unity among people with varied background. 자, 그래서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 사이에서의 통일감을 부추깁니다. So that they can be united as one. 그래서 그들이 하나로서 단결되어질 수 있도록.